그리마마TV. 안녕 친구들, 그리마마가 오늘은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 곳으로 놀러왔어요. 뭐라고요? 바다 친구들은 어디 있냐고요? 호호, 친구들이 눈치가 빠른데요. 당연히 오늘도 바다 친구들 빠질 수 없죠. 어디 어디 숨었나 찾아보자고요. 오늘은 어떤 친구들을 만날까?
기대돼, 기대된다.
기대돼,
빨리 만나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만나러 간다니까. 빙글빙글 소용돌이 치는 바닷속도 그려주고요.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는 범고래네요. 까만 몸통에 흰 무늬가 콕콕. 한눈에 봐도 범고래인지 알겠는걸? 힘도 세고 지능도 높아서 사냥도 엄청 잘한답니다. 무리를 지어서 협동 공격을 하는 사냥왕이죠.
<clears throat> 누가 내 칭찬을 이렇게 멋지게 해주는 것이냐?
아, 다 듣고 있었구나.
그거 참 듣기가 좋구나. 계속 해보거라.
아, 계속? 그래. 범고래는 평생을 가족과 함께 무리를 지어 생활한다고 하는데요. 가족들로부터 사냥법, 지식을 배워간다고 해요. 꽃게가 꽃게 꽃게, 꽃게가 꽃게 꽃게. 얼라래요? 꽃게야, 지금 여기서 뭐해? 아, 먹을 거 찾으러 이리저리 다니고 있는 중이야. 요즘 내가 이것저것 새로운 걸 먹는 걸 시도하는 중인데 오늘은 마른 해초를 먹어보려고. 냠냠냠냠. 아우, 맛없어. 역시 새로운 도전은 어려운 법일세. 그래도 새로운 맛을 찾아서 도전하는 게 대단한데? <laughs> 내 호기심은 아무도 못 말리지. 호기심 많은 귀여운 꽃게야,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음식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어머머, 얘는 또 왜 여기 있대?
아, 잠수해서 깜깜한 심해까지 다녀왔더니 햇빛을 좀 보고 싶어서 햇빛 쬐는 중이야. 헤헤, 좋다.
아, 그러네. 오늘 날씨 정말 좋네. 나도 옆에서 일광욕 좀 해볼까?
매일 일정 시간 이상 햇볕을 쬐어줘야 잠도 잘 자고 쑥쑥 클 수 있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뛰어놀아, 친구들.
아, 햇빛을 쬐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였구나. 하나 또 배웠네. <laughs> 크앙크앙 상어다! 친구들은 상어가 이빨이 빠져도 빠져도 계속 자라나는 것을 아시나요? 상어들에게는 이빨이 소모품처럼 빠져도 다시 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상대가 누구든 공격을 할 때 주저하지 않는다고 해요. 상어 이빨은 날카롭기도 굉장히 날카로워서 조심해야 해요. 오케이, 이번 상어 그림에는 날카로운 이빨을 잘 표현해봐야겠는걸. 상어도 바닷속으로 가자구. 붕당붕당. 왜 날 쳐다보는 거야? 어휴, 바다로 가야지. 얼른 가. 안녕. 바람 좋고 공기 좋고. 어? 저 빨간 건 뭐지? 그래. 다리가 8개. 거기다 빨판까지? 다리가 8개? 8개라면 문어잖아! 너 여기서 뭐해?
아, 내일 엄마 생신인데 내가 미역국 좀 끓여드리고 싶어서 미역을 고르고 있었지.
그런 일이라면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괜찮을까?
좋아. 나랑 같이 골라보자구. 영차, 영차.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 방금 잡은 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래, 그럼 이걸로 끓여드리면 되겠다.
바람이 너무 심해. 바람 때문에 미역이 날아가겠어. 날아갔다. 어떡해. 날아가는 저 미역을 잡아야 하는데. 급하다 급해. 나 먼저 가볼게. 다음에 또 보자고 그리마마. 안녕. 마음씨도 고운 문어네요. 아이고, 바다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저쪽에 갈매기가 너무 많아. 어떡하지요? 거북아, 도움이 필요하니? 응. 나 같은 아기 거북은요, 작고 약해서 바닷가까지 나가다가 갈매기들한테 잡히곤 한다고요. 그래서 여기 숨어서 나가지도 못하고 있었죠. 아, 그랬구나. 그럼 내가 도와줄게. 그래요. 그리마마가 날 바다까지만 데려다줘요. 바닷속에서 무럭무럭 잘 성장하렴. 아기 바다 거북아. 먼 훗날에 또 만나자.
돌고래 hi hi. 저기 혹시 나 말고 다른 돌고래 친구들 못 봤니? 아까 같이 점프놀이 하고 있었는데 다들 어디로 간 건지. 허, 거참. 돌고래야. 돌고래들은 딱딱거리는 소리와 휘파람 소리로 서로 소통을 하잖아. 한번 소리를 내서 친구들을 불러보는 건 어떨까? 그거 좋은 생각이야. 친구들을 찾으러 가봐야겠어. 고마워. 오, 저기에 보이는 바다동물은 바로바로 흰수염고래라고도 불리는 대왕고래예요. 지금까지 지구상에 존재했던 동물들 중에 몸집이 제일, 제일 크죠. 이야, 너를 여기서 보게 되다니. 흰수염 고래를 보면 행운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라고요. 대왕고래는 무리를 지으며 다니진 않고 혼자 다니거나 두세 마리씩 다닌다고 해요. 히히, 너도 바닷속으로 가볼까? 풍경! 우리나라 제주도에서도 종종 발견되는 고래상어예요. 이야, 여기서 보니 또 반가운걸? 입을 벌리고 있는 걸 보니 배가 고픈가?
응! 엄마 아빠가 그러셨는데 이렇게 입을 쫙 벌리고 수영하다 보면 물고기가 저절로 들어온다고 하더라. <laughs> 그래서 입을 이렇게 크게 벌리고 있지롱.
그렇구나. 바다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사는 만큼 먹이를 먹는 방법 또한 정말 다양하네. 우와! 여기에 가재가 있는지도 몰랐네. 오, 안녕, 안녕.
Hi 그리마마. 난 지금 배가 출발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저기 뒤에 보이는 배 말이야?
그렇지. 저 배를 타고 태평양까지 나갈 거라고. 거기에는 또 어떤 친구들이 사는지 궁금하단 말이야.
그렇게나 멀리 가겠단 말이야? 저 배로는 그렇게까지 멀리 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뭐라고? 안 들려.
아, 아니야, 가재야. 뭐든 경험해보는 게 중요한 거지. 잘 다녀와.
알았어.
리어카 바퀴 위에 혹등고래가 쉬고 있네요. 쉬는 게 아니라 자고 있네.
안녕, 친구야. 아이고, 깜짝이야. 나 귀 잘 들려. 왜 이렇게 크게 말하는 거야? 잠이 확 달아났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점심시간인데 밥도 안 먹고 자고 있길래 깨워봤지.
아, 안 그래도 플랑크톤을 찾으러 가야 된대 하고 있었어. 잠도 깼으니 이제 출발해볼까? 플랑크톤 얘기를 했더니 배가 더 고프네. 밥 먹으러 가야겠다.
우와! 니모다! 니모! 아, 아니, 니모는 영화 속 캐릭터지? 이름이 뭐더라? 아! 흰동가리다! 오, 너 여기 웬일이래?
아, 사실은 아빠를 쫓아가다가 멀어졌는데 주황색, 하얀색만 쫓아가다 보니 글쎄 아빠가 아니라 스티로폼 부표지 뭐야. 너 같아도 멀리서 보면 흰동가리다 싶을 만큼 색깔이 닮지 않았어?
어라? 그러게 헷갈릴만 했던 것 같아. 그나저나 얼른 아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응, 가야겠어. 안녕. 나 아빠 찾으러 간다.
마른 해초들 사이에 저것은 매너티인데? 오, 매너티야, 너 거기서 뭐해?
아, 해초를 뜯어먹다가 그만 여기까지 와버렸네. 근데 마른 해초는 맛이 없네. 바닷속에 싱싱한 해초를 먹고 싶어.
그렇지. 저기에 붙어있는 해초들은 꽤나 오래된 것 같아 보여. 바닷속으로 들어가자. 그러면 싱싱한 해초들도 많을 거야.
응, 좋아. 가보자구.
저기 갈매기들끼리 얘기 중이네. 내가 그래서 이랬지 뭐야. 그래서 뭐 어쨌냐고? 아, 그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되고 저렇게 저렇게 됐던 것 같은. 어라? 친구들아 다 어디 가니? 에이, 나 얘기 중인데 나만 두고 어디 가는겨? 허, 참나. 여기 맛있는 거 있는데 나 다 먹는다. 진짜다. 그래, 너희들은 올 것 같진 않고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여기 봐, 여기 먹이 있잖아. 내가 있다 그랬지? 맛있는 거. 옹냐옹냐 맛있다. 맛있어. 혼자 먹는 게 더 맛있지롱.
톱날처럼 날카로운 주둥이를 가진 톱가오리야. 톱상어와 톱가오리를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다면 모두 주목! 쉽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톱상어는 긴 수염이 있고 톱가오리는 없다구. 꼭 기억하라구. 톱가오리를 보고 톱상어라고 하면 나 섭섭해할 거야. 톱가오리의 주둥이는 여전히 무서운 무기이긴 하지만 상대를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포악한 성격은 아니니 걱정 말라고요. 소용돌이치는 바닷속에 바다동물들을 그려보았어요. 뭔가 색다르고 좋은데요. 자, 이제부터 남은 빈 곳들을 채워나가 볼까요? 쓱싹 쓱싹! 오늘 그리마마가 그리는 그림들과 다양한 바다동물들을 만나보니 어떤가요? 즐거웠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꾹꾹! 다음 시간엔 더더 더 더 즐거운 이야기로 만나보아요. 그럼 남은 하루도 즐겁게 신나게 보내요. 안녕! 바이바이!